진짜 내가 우는 걸 들키기 싫은데 다 티가 나잖아.
전화니까!
그래서 내가 <gasps> 이러면서 화장실에서 엄마 아빠 자니까.
왜 하필 화장실이야?
좋은 일 있냐? 어.
요즘 살맛 납니다. 네.
아, 요즘 또 봄이니까.
마음이 봄이 찾아왔어요.
<laughs>
나 어때? 봄 같지 않아?
너무 예쁘다.
봄이라서 그런지 요즘에 좀 외로워.
내가 있는데? 진짜 여자의 마음은 모르겠다, 진짜.
우리 오늘 톡할 거잖아, 그치?
아, 오늘 토크 주제는 남녀의 이별 후 후폭풍에 대해서 말할 거야.
어. 아하. 오케이. 후폭풍.
후폭풍, 후폭풍.
제 얘기네요, 또.
전문이잖아, 너.
아니, 전문까지는 아닌데 이번 토크 제가 일 인자예요, 일 인자.
최근 경험자? 아, 오케이.
<laughs>
아.
육 년 전에 와봤지, 후폭풍.
어떻게 안 돼?
서로 말해도 삐지지 않기.
오늘 진짜 쿨하게 얘기해보기.
알았어.
오케이.
자, 그러면 이별 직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.
이별 일 단계네요.
어, 이별 일 단계. 헤어졌어. 야, 헤어지자.
그만하자.
뭐 만나면 맨날 할 것도 없는데 헤어지자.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딱 이제 전화 끊었어.
응.
시작.
띠띠띠띠. 효민아, 나 헤어졌어.
<laughs>
여자들은 이별 직후에 제일 힘들어.
근데 그게 또 이별을 어떻게 했냐에 따라 다른 거 아니야?
아니 아니야. 내가 진짜 너무 싫어서 헤어진 거 아니면 여자들은 초반에 되게 힘들어해.
우리 다?
근데 여자는 내가 볼 때 한, 한 달?
음.
이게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외로워, 빈자리가 느껴져 <laughs> 이러다가 이제 한 달 지나면 점점 이제 내 생활을 찾고 회복이 되는 것 같아, 여자들.
아, 그치. 음, 적응이 되는 거.
음.
실제 너 친구들이랑의 반응이 궁금해.
친구, 뭔 개소리야. 우리 집으로 와.
아주 의리파 친구시네요.
어, 예, 예.
아.
얼굴 보자마자.
<laughs> 거의 앰뷸런스네요.
그 집 고양이가.
고양이가 저 새끼 또 왜 울어?
어, 왜 저래?
저 새끼 툭 하면 운다. 아유.
남자들은 어때?
애들 보면은 일단은 야, 누구 헤어졌대, 오늘 술, 술 먹자 이렇게 해서 다 같이 만나가지고 이제 막 얘기하다 처음에는 막 얘가 우울해. 아, 헤어졌다면서 막 혼자 술 계속 먹다가 취하잖아. 막 서로 신나가지고 야, 이제 자유다. <laughs> 이제 사람들 많은 데로 가자고, 가서 놀자고.
오늘 무조건 홍대 클럽 조진다. 솔로 애들 다 불러가지고 오케이 let's get it 해가지고 가는 거지.
남자 이별 국룰.
술 마시고 클럽.
클럽 가기.
어.
초반에 딱 헤어졌다 할 때는 못했던 걸 하려고 하지. 피씨방 죽치고 있는다든지 아니면 진짜 쓸데없는 거.
그러고 아무 생각이 안 나?
나중에 좀 오지 그게. 마시고 죽자 이러면서 막 술 존나 먹고 다 하고 나면 이제 현타가 오는 거지.
혼자 남았을 때.
아, 이러면서 현타가 막 오면서 이게 뭐라고 좀 뭐 이런 생각?
친구들은 어때?
일단 술 먹어. 야, 이 세상에 여자는 깔렸다. 진짜 좋은 여자 많다. 내가 여자 소개시켜주겠다.
근데 여자들도 그래.
어.
남자랑 헤어졌다 그러면은 그 새끼가 쓰레기네. 야, 다른 남자 만나. 똥차 버려. 너가 너무 아까웠어. 막 이러면서. <laughs>
오케이! 그 다음에 이 단계. 조금 지났어. 이제 뭐, 어?
응. 한 일주일, 일주일.
한 일주일 정도 지났어.
응.
사진이나 그런 추억들, 그런 것들 정리하며 좀 슬픔에 잠기는 거지.
음.
어.
여자들은 헤어지잖아? 그럼 바로 사진첩부터 정리해. 못 잊었어도 일단 다 지워. 왜냐면 내가 더 힘들 걸 알거든. 근데 모순인 게 뭔 줄 알아? 다 지워놓고 맨날 프사 확인해.
어.
<laughs> 페북 들어가지고 박아놓. 이렇게 쳐놓고 얘가 뭐 하고 살았나. 없어. 그러면은 검색 기록도 지워.
어, 왜, 왜, 왜?
모르겠는데 여자들은 거의 그래.
밤에 혼자 침대에 딱 누워서 있으면 괜히 또 이제 카카오 프로필 그거 아 아니야 이제 헤어졌어 그만 그만해야 돼 이러고
응. 차단해도 차단했을 때 상대가 날 차단하지 않는 이상
차단하면 다시 풀어요.
저는 딱히
별로 그런 걸 신경 안 써?
찾아가서 지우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너무 많으니까
당장 보이는 것들은 다 지울 거 아니야.
전 그걸 못해요.
숨도 쉬지 마. 귀찮으니까. 어.
오늘 그러면 하, 할게요. 그럼 내일 오빠한테 검사 맡을게요.
어. 그것까지 하지 마. <laughs> 나도 귀찮아. <laughs> 그건 나도 귀찮아.
근데 남자들은 헤어지고 나서 사진 같은 거 바로 지워?
까먹어.
귀찮아서?
귀찮다기보다는 그냥 까먹어. 그냥 그 사진을 지워야겠다는 생각이 안 들어. 그래서 만약에 전 여자친구 사진이 있는 상태에서 현 여자친구를 사귀었어.
아
그 여자친구 그 사진 봤어. 오, 이게 뭐야?
누구야? 전 여자친구야?
아니 아니야. 너 <laughs> 그런 사람 진짜 많을 거건데 은근?
왜 안 지웠어? 뭐야?
그래가지고 우리가 헤어질 뻔했지.
알지, 알지. 너 <laughs> 훈련병일 때 너네 집 갔는데 밤에 편지를 쓰고 싶은 거야. 얘가 훈련병인데 얼마나 힘들겠어. 펜을 꺼내려고 서랍을 딱 열었다? 근데 너의 전 여친들과 스티커 사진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손편지, 어? 사실은 훈련병이니까 얼마나 힘들지? 더운 날씨에 힘내! 이렇게 쓰려고 했는데 그거 보고 개빡쳐가지고 다시는 연락하지 마. 이제 답장하지 마. 편지 안 쓸 거니까 내가 그랬잖아.
와, 그때 이제
<laughs> 못 잊어서 그런 건 아닌 거 아는데 나랑 또 헤어지면 다음 여자친구도 내 사진을 보겠네? <laughs>
자, 삼 단계. 지금 그 막 슬퍼, 막 미치겠어, 막. 막 이런 거 있잖아.
아,
그럴 때 어떻게 좀 풀고 해소를 하느냐, 약간 이런 느낌이야.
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기승전 울기?
여자들은 그냥 울지. 어, 계속 울어 그냥. 막 사진 보다가 울고 사진 지우면서 울고 그리고 카톡 했던 거 지우다가 지우기 전에 한번 봐. 그러면서 울고 슬픈 노래 들리면 다 내 얘기야. 그럼 또 울어. <laughs> 계속 우는 거야.
근데 사람마다 차이가 있는 것 같아.
먹는 걸로 스트레스 푸는 사람도 있잖아.
그건 나야.
막 아이스크림 막 한 통 크다란 거 사가지고 퍼먹고
어, 애들이 헤어지면 아, 야, 헤어졌구나.
증량 <laughs> bulk up 해가지고.
응. <laughs>
너는?
저는 술 먹죠. 술이 최고인 것 같아요.
아, 술이 최고야?
네. 하루도 안 빠지고 그렇게 꼬박꼬박 먹은 적은 많나요?
많지. 어, 그럼 평소에도 너 많잖아. 안 죽은 게 용하다. 몸이. 어.
야, 남자들은 안 울어?
남자들은 기승전 술이야. 기승전 술 하다가 한두 달 정도 지나면은 생각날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이제 밤에 만취가 되면은 전화하고, 덜 취해가지고 알딸딸할 경우에는 카톡 남기지. 자? 물음표. 막 이런 식으로.
근데 이게 남자들이 진짜 잘못하고 있는 거야. 여자는 맨정신에 나한테 다시 와줬으면 좋겠거든. 만약에 다시 오더라도.
그래.
근데 나는 그때 내가 술도 안 마시고 그냥 전화를 했어요.
응.
얘기하는데 진짜 내가 우는 걸 들키기 싫은데 숨소리나 그런 게 다 티가 나잖아.
전화니까!
그래서 내가 그걸 어떻게든 안 하려고 이러면서 <laughs> 내가 전화를 했었어. 화장실에서.
왜 하필 화장실이야?
엄마 아빠 자니까.
나 같은 경우에는 연애 경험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. 전에 만났던 여자친구를 칠 년을 만났는데 그 친구랑 중간에 한번 헤어졌을 때 공백기가 일 년이 있었어. 계속 일하면서 잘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그 생각을 떨쳐낼 수가 없는 거야. 심지어 걔는 바람을 폈어. 근데 나는 연락을 했어. 다시 만났잖아.
다시 바람 폈잖아요.
똑같은 상황이 반복됐지. 어.
뼈저리게 느꼈죠?
그 다음부터 나는 사람에 대한 정이 없어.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다. 어.
근데 그러면 결정적으로 잊게 되는 이유가 뭐야?
어. 남자들은?
어.
음.
새 사람을 만나면서 이제 괜찮아진 것 같아.
아.
계속 힘들어하다가 진짜 어떻게 보면 질척거리다가 썸녀 만나면서 치유하는 것 같아.
나는 헤어지는 순간 있는데 이제 그게 가끔 어느 순간 생각났다가 바로 또 없어지는 그런 과정을 반복하지, 나는 감정선이 이렇게 했다 이렇게 되진 않는 것 같아.
헤어지는 순간이 있는
음.
나는 그냥 스위치 켰다 꺼듯이.
근데 너는 어땠어 그러면?
그 사람의 단점만 생각을 하는 거지. 근데 가끔 이렇게 장점이 생각이 들 때가 있어. 그때 되게 재밌었는데 이럴 때 되면은 아 오늘 화 안 내기로 했잖아.
아, 어.
그때 되면은 단점을 생각하잖아.
응, 얘기해.
얘가 이럴 때 진짜 지겨웠는데. 그래서 난 되게 단점을 생각하면서 서서히 잊었지.
말 다 했어?
<laughs> 근데 그러고 나서 너를 만난 거야.
아, 왜? 어, 그래서?
그래서 난 진짜 아 내가 참 보는 눈도 많이 높아졌다.
귀가 열려있어. 음, 더해.
너네도 그런 날이 올 거다. 아, 그래?
더해, 더해.
그리고 얘기했었어. 응.
후폭풍이 큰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갑자기요?
<laughs>
야, 그런 그 노래 뭐 있냐? 나는 남자 없이 잘 살아 I don't give a man, I don't give a man. <laughs>
여자들 그거랑 옛날에는 보여줄게? 완전히 달라, 달라. <laughs> 남자의 대표적인 이별 노래가 뭐가 있어?
Let it go.
Let It Go?
그냥 시원섭섭하다 이거지 나는.
이렇게 이별 후폭풍 얘기만 했는데 우리한테는 전혀 상관없는 일이야.
아, 전혀 상관없어.
전혀 상관없어.
<laughs> 난 이별이란 걸 해본 적이 없어. 앞으로도 안 할 거고.
어.
왜, 왜 대답을 안 해?
사랑해.
<laughs>
잘 사시길 바라겠습니다, 여러분들. 행복하세요.
행복하세요.
<laughs> 행복하세요.
행복하세요.
왜냐면 우린 결혼할 거기 때문에.
결혼해도 씨그널V 하자.
너 애 낳으면 쉬자.
애 너가 낳기로 했잖아. <laughs> 뭘 봐.